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위암의 남녀비는 2대1로 남성에게 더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외식을 좋아하고 외식, 음주 등 잘못된 식습관이 있으면 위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짠 음식 습관은 위암과 위암의 전조인 위축성 위염의 발병률을 높입니다. 또한 위축성 위염은 나트륨 배출이 높은 사람에서 장상피 화생의 약 2.9배 증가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위축성 위염은 위의 정상적인 선구조가 상실되는 질병으로 위암 발병 위험을 6배 증가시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장상피 화생은 위 상피 조직이 변형시켜 위 세포를 소장세포처럼 만들어 위암 위험이 10에서 20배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중 장상피 화생이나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았다면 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자주 먹는 등 위벽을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암이지만 5년 상대 생존율은 75.4%입니다. 위암이 다른 장기를 침범하지 않고 위에 남아있으면 5년 생존율은 96.2%이지만 암이 다른 원거리 부위로 전이된 경우에는 5년 생존율이 6.3%로 떨어지게 됩니다. 암이 매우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만으로는 완치하기 어렵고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범위를 벗어난 4기 암 환자는 항암치료에 의존하지만 문제는 항암치료가 모든 환자를 완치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다. 또한 위암은 젊은 성인에게도 흔하게 나타납니다. 어릴 때부터 짠 음식을 좋아하고 가족력이 있는 20에서 30대는 건강검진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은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젊고 건강에 자신이 있을 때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 특히 젊은 위암 환자의 사망률이 높게 나타납니다. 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챙겨 먹으려면 가공된 햄, 소시지 및 질산염 화합물이 포함된 탄 음식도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이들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 환자 식단으로 좋은 것으로는 비타민 U가 함유되어 있는 양배추를 드세요. 비타민 U는 단백질과 결합하여 손상된 위벽을 보호하고 궤양을 치료하며 세포를 강하게 만드는 항궤양 비타민입니다. 특히 신선한 양배추 주스는 소화성 궤양 치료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양배추의 풍부한 식물성 섬유질과 칼륨은 장의 작용을 도와주고 위점막을 보호하고 위염, 위궤양, 위암을 예방할 수 있다. 이 밖에도 옥수수, 마늘, 바나나, 버섯 같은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드세요. 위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 중에서도 버섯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고 다당류의 일종으로 면역 증강 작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각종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은 당뇨병 예방 및 췌장 건강 개선에 도움되는 천연 인슐린이기도 한데요. 이처럼 다양한 음식들을 꾸준히 챙기면서 몸을 회복하는 데 노력하셨으면 합니다.